오송역세권 도시개발사업 조합장이 구속되면서 파장이 관심입니다. 비대위는 조합장 교체를 추진할 방침인데 소송으로 비화될 가능성도 있어 내홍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 마지막 국정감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충북 지역 국회의원들은 어떤 사안에 주목했는지 정리했습니다. 도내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선 디지털 기술 도입이 중요합니다. 충청북도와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 기업의 디지털 전환을 도와줄 지원센터를 열었습니다. 옛 대통령 별장인 청남대에서는 가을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만송이의 국화와 청남대의 빼어난 풍경에 하루 평균 칠천 명 이상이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JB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어제 저녁 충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천둥 번개와 함께 밤톨만한 우박이 쏟아졌습니다. 수확을 앞둔 사과와 배추 등 농작물이 마치 폭격을 맞은 것처럼 망가져 버렸는데요. 이윤영 기자가 피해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요란한 소리를 내며 밤톨만한 우박이 쏟아집니다. 순식간에 하얀 우박들이 바닥을 가득 메웠습니다.
탁구 담화만 한 게 급작스레 막 한 삼십 분 동안 계속 막 쏟아져 가지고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
밤사이 쏟아진 우박에 너른 배추밭이 폭격을 맞은 듯 초토화됐습니다. 구멍이 뚫려 찢기고 너덜너덜해진 배춧잎은 상품성을 완전히 잃었습니다.
십일월 초부터 출하해야 되는데 출하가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정도면 소비자분들이 안 사실 것 같아요.
사과 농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기치 못한 우박의 폭격에 사과는 움푹 패이고 구멍이 났습니다. 바닥에는 떨어진 사과가 나뒹굽니다.
성한 게 없죠. 성한 게 어디 있어요? <laughs> 아이고, 하나에도 뭐, 뭐 열 번도 냉기 두드려 맞았는데.
이 농장은 수확을 고작 이틀 앞두고 있었는데요. 밤톨만한 우박이 쏟아지면서 이처럼 찢기고 멍들어서 그 어느 것 하나 성한 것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입니다. 어제 저녁 여섯 시를 전후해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우박이 약 삼십여 분간 몰아쳤습니다. 지름 일에서 삼 센티미터의 우박이 폭격을 퍼부으면서 제천과 단양 지역 이백여 농가 약 백오십 헥타르의 농작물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어, 보기에는 괜찮을지 몰라도 전부 다 상품성이 떨어져가지고 큰 피해를 당했습니다, 간밤에.
기습적인 우박 피해로 풍년 수확을 기대했던 농심마저 갈갈이 찢기고 구멍이 났습니다. CJB 이윤영입니다.
오송 역세권 도시개발사업 조합장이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되면서 향후 사업에 미칠 영향에 대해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비상대책위원회는 조합장 교체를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조합장과 함께 사업을 이끌고 있는 업무 대행사 등의 소송 가능성도 있어 내홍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 조용광 기자입니다.
오송역세권 도시개발사업 조합장 A씨가 구속됐습니다. A씨는 전 업무대행사로부터 오억 원을 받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법원은 A씨에게 뇌물을 건넨 전 업무대행사 대표 B씨에 대해서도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조합장 A씨는 조합자금 백억 원을 조합원들의 동의 없이 사용한 또 다른 혐의로 불구속 송치돼 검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조합장의 구속이 오송 역세권 개발에 미칠 파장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조합장 구속 촉구 기자회견까지 연 비상대책위원회는 조합장 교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 조합장과 이에 동조한 임원진과 대의원 등에 대한 해임 절차를 밟고 새로운 조합장 체제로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바르신 분들이 나서서 지금 다시 어떤 정상궤도에 올리고자 노력을 하시는 과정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더 빨리 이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합장 측은 당장 다음 달 사 일 비대위가 요청한 임시총회 개최 금지 가처분 신청을 내는 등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조합장과 함께 사업을 이끌고 있는 현 업무대행사는 비대위가 비상식적인 방법으로 정상적인 사업 추진을 방해할 경우 체비지 매입사 등의 소송전에 휘말릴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각종 사업조합과 계약을 맺었던 여러 사업자와 거액의 소송으로 인해서 조합 사업이 사실상 중단되고 조합원들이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될 것으로 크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소송으로 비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에서 현 조합장의 구속이 오송 역세권 개발 사업의 전환점이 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CJB 조용광입니다.
이십일 대 국회의 마지막 국정감사가 오늘로 종료됐습니다. 이번 국정감사에 충북 지역 국회의원들은 어떠한 점들에 주목했는지 이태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오선 더불어민주당 변재일 의원은 먼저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이 지연되고 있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십삼 년간 진행됐는데도 그저 저에는 일조가 많이 말씀하신 부분 충분히 이제 공감을 하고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업단 구성 과정에서 사 개월이 늦어졌고 이듬해 배치를 변경하면서 삼 개월, 지난해에는 설계 조정 문제로 삼 개월이 또다시 지연됐습니다.
당초 계획대로 정상적인 그렇게 하면은 피비에스에도 못해서 이번 기회에 정말 어떻게 결과 나올지 모르지만 체제를 또 한 가지는 그 반입 예산 삭감 문제, 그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오창에 건설되고 있는 방사광기 이와 같은 경우에는 오창에 건설된 방사선 가속기가 첨단 전략산업에서의 어떤 잠재 성장이 높이는 핵심적인 그 장비다 하는 걸 관심을 가지시고.
이에 따라 지난해까지 배정됐던 예산 오백이십오억 중 집행한 예산은 백억에 불과합니다. 변 의원은 이천이십팔 년 가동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하다며 지자체 간 치열한 경쟁을 뚫고 충북이 유치한 방사광 가속기 추진 상황을 집중 점검했습니다. 이장섭 의원은 글로벌 혁신특구의 충북 오송 지정을 강조했습니다. 글로벌 혁신특구는 국내 최초로 네거티브 규제를 내건 규제 자유특구로 정부가 올해 말까지 최대 네 곳을 선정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전국 비수도권 열네 개 광역자치단체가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의원은 충북이 국내 최대 규모 바이오 클러스터임을 내세우며 오송 지정의 당위성을 강조했습니다.
조건들이 성숙돼야만 성공할 수 있다고 봐요. 혹시 그런 것들에 최적화된 지역이 어딘지 우리 장관님 아세요?
아무래도 바이오 단지 오송, 인천, 뭐, 네.
예, 맞습니다. 잘 알고 계시네요.
앞선 국정감사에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일감 몰아주기 특혜 의혹을 지적했던 이종배 의원은 이번에는 공단의 규정 없는 외부 강의료 지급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 의원은 공단이 한 명에게 시급 백만 원 이상의 외부 강의료를 지급하거나 한 명이 지금까지 삼억 원 넘게 강의료를 받은 점 등 지급 근거에 대한 전수조사를 요구했습니다.
근본적으로 이 내부 규정을 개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공시를 해야죠. 공개해가지고 국민들에게 떳떳하게 밝히고.
국정감사 기간 동안 임호선 의원은 오송 참사의 부실한 대응을 집중 지적했고 정우택 의원은 선관위의 개표 시스템 개선 필요성을 주문했습니다. 도종환 의원은 충북교육청의 강사 배제 논란에 대해 감사원 감사 필요성을 언급했고 엄태영 의원은 충북선 고속화 사업 노선이 제천역을 경유해야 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CJB 이태현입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요즘 옛 대통령 별장인 청남대에서는 가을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만송이의 국화가 청남대의 자연 풍경과 어우러지면서 멋진 정취를 연출하고 있습니다. 김세희 기자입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청남대. 넓은 잔디광장에 형형색색의 국화가 화려한 자태를 뽐내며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국화에서 풍기는 그윽한 향기에 벌들이 꽃 사이를 분주히 날아다니고 아기새 모형부터 허수아비, 다람쥐 등 백칠십여 점에 달하는 국화 조형물은 관람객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과 함께 나들이를 나와 국화를 배경으로 소중한 추억을 사진으로 담아보고
가을의 중심에 온 것 같고 날씨도 좋고 또 꽃들도 너무 예뻐서 좋은 여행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청남대 곳곳을 거닐며 가을의 정취도 만끽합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되게 예쁘고 저기 산책길도 메타세콰이어길 그쪽도 되게 걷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잘 산책하고 <laughs> 가려고 합니다.
지난 이천사 년 개방 이후 가을마다 국화축제를 해온 청남대는 올해부터 가을축제로 이름을 변경했습니다. 체험 행사를 비롯해 황금빛 색채로 유명한 구스타프 클림트 전시, 문화공연 등 가을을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도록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단풍으로 물들어가는 산책로와 메타세쿼이아 숲길 등 청남대의 빼어난 풍경에 하루 평균 칠천 명 이상이 찾고 있습니다.
청남대에 업사이클링된 많은 시설들이 있습니다. 벙커 미술관이라든지 수영장 쉼터, 그늘집 뭐 이런 데가 있어서 그 업사이클링된 그런 작품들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대청호와 단풍, 국화가 어우러져 한 폭의 가을 풍경화를 선사하는 청남대 가을축제는 오는 오일까지 계속됩니다. CJB 김세희입니다.
충북은 전체 산업 중 제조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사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첨단 산업으로 고도화되기 위해선 산업 전반에 걸친 디지털 기술 도입이 매우 중요한데요. 도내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위한 지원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주차 정산부터 전기차 스마트폰 충전, 가로등, 화재 감지 등이 가능한 다목적 기기 스마트폴을 생산하는 청주의 한 중소기업. 보행자와 운전자의 성별과 보행 패턴 등을 분석하는 기능을 발전시켜 수익성 향상을 꾀하고 있지만 방대한 정보를 처리할 대용량 서버 마련과 이를 운용할 인력 확충까지 중소기업 혼자서는 어렵습니다.
뭐 비용이라든지 또 기술이라든지 또 뭐 그런 뭐 대용량 컴퓨터라든지 그 뭐 에이아이 솔루션 그런 거라든지 그런 부분이 좀 회사에서는 없으니까 또 인력 면에서도 개발자들을 이 지역에서는 사실 구하기 어렵습니다.
충북은 전체 산업 가운데 사십오 퍼센트가 제조업에 집중돼 있고 이 제조업체들의 구십구 점 육 퍼센트가 삼백 인 이하 중소 중견기업입니다. 제조업 생산성은 사업체당 매출액과 종사자당 매출액 모두 전국 평균을 웃도는 양호한 수준이지만 대기업과 중소 중견기업 간 기업 규모에 따라 공장 자동화와 에이아이 등 디지털 기술 활용 수준에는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데 도내 산업의 경쟁력을 더욱 높이기 위해선 제조업 대부분을 차지하는 중소 중견기업의 디지털 기술 활용 능력 향상이 중요합니다. 도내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지원하기 위해 충청북도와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 충북산업 디지털 전환 협업지원센터를 개소했습니다. 기업의 디지털 전환 전략 수립과 컨설팅, 신규 과제 발굴과 성공 사례 확산, 전문 인력 양성을 통해 기업 간 디지털 기술 활용 격차를 줄이고 도내 산업의 수익 구조를 개선한다는 목표입니다.
고도화 작업을 추진하는 그런 기업들에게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한 가지 디지털 기술을 도입을 원하고자 하지만 자체 기술이나 인력이 부족한 그런 기업에게는 저희가 상당히 도움이 되고.
센터 설립에 투입된 예산은 국비 십구억 원을 포함해 사십사억여 원으로 중소기업 디지털 경쟁력 확보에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JB 진기훈입니다.
지난 주말 가을 단풍이 내려앉은 단양강 일원에서 단양 레이크파크 수상 스포츠 대회가 열렸는데요. 마치 용이 승천하듯 플라이보드가 동시 부양하는 기록경신 이벤트가 펼쳐져 모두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열네 대의 플라이보드가 동시에 부양한 것은 아시아 최초 기록이라고 하는데요. 그 다이나믹하고 열정 넘치는 순간을 주홍정 기자가 영상에 담았습니다.
한 주의 세종지역 이슈를 정리해드립니다. 주간 세종 이슈 더 세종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세종 고향사랑기부제 최하위입니다. 올해 일 분기와 이 분기 세종시에 접수된 고향사랑 기부금이 자료를 공개하지 않은 전남을 제외하고 전국 최하위를 기록했습니다. 세종시의 모금액은 오천칠십팔만 원으로 한 단계 위인 울산의 일억 이천여만 원과 비교해도 두 배 이상 차이가 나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김효숙 세종시 의원은 새롭게 만들어진 도시임을 감안해도 실적이 초라하다며 내년에는 더 많은 기부금이 모금될 수 있도록 다양하고 적극적인 방법 모색이 필요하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독창적이고 개성 있는 그런 답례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는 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민간 협력을 통해서 어, 그 아이디어를 이제 민에서 제공하고 관에서 좀 이렇게 도와주는 그런 협력 구조를 좀 만들어 간다면 좀 제대로 된 그런 그 답례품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또한 요즘 가치 소비가 트렌드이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도 담는다면 저희 세종만의 그런 답례품이 만들어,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답례품으로는 세종 지역화폐인 여민전이 가장 많았고 복숭아 통조림과 복숭아 와인이 뒤를 이었는데요. 지방세 의존도가 높은 세종시의 경우 세수 구조의 다변화가 필요한데 이 고향사랑기부제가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는 만큼 적극적인 홍보와 차별화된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이응다리 지역문화 매력 백선 선정입니다. 세종의 대표 랜드마크인 이응다리 금강보행교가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지역문화 매력 백선에 선정됐습니다. 지역문화 매력 백선은 대한민국 어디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실현하고자 지역문화의 매력 자산을 발굴하고 육성하기 위해 추진되는 사업인데요. 이 이응다리가 문화예술 행사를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서의 그 가치를 인정받은 겁니다. 이응다리는 한글이 반포된 천사백사십육 년을 기념해 천사백사십육 미터로 건설된 국내 최초의 복층형 보행 교량으로 상단에는 테마형 보행도로, 하단은 자전거 전용도로로 구성돼 있습니다. 특히 아름다운 야경으로도 주목받으면서 연간 백만 명 이상의 방문객이 찾는 세종시의 대표 문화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세종시는 시정사기 역점 사업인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와 연계해 수변의 개방감과 접근성을 극대화한 보행 특화 공간으로도 활용한다는 방침입니다. 또한 이번 선정을 계기로 문체부의 지원을 받아 국내는 물론 해외로의 집중 홍보와 마케팅도 추진하겠다는 계획인데요. 이응다리가 세계적인 명소로 발돋움해 문화관광 인프라가 부족한 세종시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세종의 가을 정취 느낄 수 있는 단풍 축제입니다. 세종시 전동면에 있는 베어트리파크가 다음 달 오일까지 단풍 축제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베어트리파크는 십사 년 동안 꾸준히 관리해온 단풍나무와 은행나무를 포함해 이만여 그루가 식재돼 있는데요. 특히 일 년에 단 한 번 단풍낙엽 산책길에서도 산책을 즐길 수 있는데 은행나무와 느티나무가 숲을 이루고 있는 산 허리를 돌아보며 형형색색의 단풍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당초 단풍낙엽 산책길은 숲 보호를 위해 평소에는 출입을 제한하는 곳이지만 축제 기간에만 한시적으로 시민들에게 개방하는 건데요. 축제 기간에는 알밤 줍기, 사육사 체험 등 다양한 체험 이벤트와 함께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을 사진 공모전도 함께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주간 세종 이슈 더 세종이었습니다.
네, 지구 온난화로 여름은 길어지고 가을은 더 짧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점점 더 소중해지는 이 가을인데요. 어느새 지나가기 전에 충분히 또 안전하게 깊어가는 가을 정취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CJB 여덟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